자, 추석맞이 이벤트 기간 21년 9월 14일 오늘부터네요 여러분. 오늘부터 10월 18일까지 약 한 달 4일 추석 소원 이벤트 미션 3개를 완료한다. 와, 그 다음 이게 들어왔네요. 부동명왕의 등장. 부동명왕을 만든 모든 분께 아래 아이템 중 1종을 랜덤으로 드립니다. 보상은 다음날 오전 11시부터 수령 가능합니다. 네, 이 중에 랜덤으로 주는데 반지 2개 주는 거 아니에요. 하나만 줍니다. 하나만. 만약에 반지가 나오면. 아이템 밖에 여기 써있네요. 자, 신규 and 복귀 유저 이벤트. 자, 이벤트 보상은 신규 복귀 유저 이벤트 제외 10월 22일까지 수령 가능하며 12월 패치 시 일부 삭제된대요. 많이 남았네요. 자, 그럼 저는 부동명왕 만들러 가겠습니다. 아, 여기가 소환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 아, 소환돼요 여기? 아, 소환이 된다고 하네요. 흑마술도 돈이 되면 할게요. 돈이 안 되면 못 할 수도 있어요. 부동명왕 만들기 전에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면요. 일단 저는 현무 서버고요. 9월 14일이고 오늘 바로 만들기 전에 재료를 어떻게 모았는지 잠깐 말씀드리고 바로 합칠게요. 원래 저는 라바타랑 상아는 있었고요. 9월 7일 정도에 태초 재료를 전부 다 캤어요. 20개. 그 다음에 9월 11일 날 현무 서버에서 원래 부동명왕 뜨기 전에 19억 하던 게 백웅 30억에 올라와서 와, 이거 미쳤다, 어떻게 사냐 저걸 했지만 그냥 저는 샀어요. 일단 29억에. 현재 오늘 9월 14일 날 보니까 가격이 더 되는 것 같아요. 막 40억에 사고 막 그래요 지금. 네, 부동명왕 payback이 광목천왕 필수 중에 하나로 랜덤으로 드랍된다는 걸 보고 이게 다 가격이 올라왔는데 그 오르기 전에 저는 다 구매를 한 거고, 그 다음에 힘근 2개 6.958억 샀고요. 그 다음에 각성석 3개는 4.91억에 구매를 했고, 그 다음 검기결 18개는 나머지 있었고 32개는 7.36억에 구매를 했고요. 작땅석 이제 55개를 9.3억에 샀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기존의 라바타 상아랑 태초 재료를 직접 캔 거를 제외하면은 57.528억에 저는 부동을 구매를 한 건데, 뭐 이렇게 보면 되게 싼 것처럼 보이잖아요. 라바타랑 상아 값을 제외하고 태초의 재료 이런 거를 직접 안 캐고 구매를 했다라는 가격을 정리해봤는데 그게 이제 105억 정도 나왔고, 제가 예전에 라바타랑 상아는 150억 주고 제가 만들었거든요. 한 5개월 6개월 전에. 이제 그것까지 포함을 하면은 이제 저는 약 현무석 기준 255억 부동명왕 만드는데 255.128억 정도가 들었다. 네, 요거를 말씀드리면서 그냥 참고만 하세요. 이렇게 재료는 보시다시피 미리 다 구매를 해놨고요. 제 라바타 보탰은 308이에요. 자, 이렇게 재료를 라바타 상아까지 딱 옮겨주면 명왕 강림.
하면은 힘 850, 인첩 100, 생명력 700, 지력 100, 보너스 스탯 717. 그러면 전직. 이야. 어? 웬일로 이게 포인트가 있대? 뭐야, 원래 이거 없는 게 국룰이거든요? 자, 이 친구는 허밴더스도 있기 때문에 딜로 찍을게요. 딜러로 쓰실 거면은 힘, 올힘. 그래서 저는 허밴도 있기 때문에 그냥 딜러로 쓴다는 가정하에 일단 올힘 찍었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특성을 보면은 압박, 상하 감옥 데미지가 10%만큼 증가합니다. 속박 확률이 1%만큼 증가합니다. 이게 딜 특성이에요. 그 다음에 아래 거 집중, 파동 진의 지속 시간이 1초만큼 증가합니다. 이게 지속 시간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얘가 1렙부터 20% 깎을 수 있는 거예요. 지상, 공중, 타저, 마저 전부 다. 일단 딜 특성을 찍을게요. 경험치 책 1억짜리가 있거든요. 요걸 먹으면 1억이 되고요. 144. 전투에만 들어가도 레벨이 되네. 와우. 주박처럼 바닥에 클릭해야 되나요? 아니면 내공처럼 뭐 누르면 되나요? 내가 해볼게요. G 있죠? G가 파동이거든요. G만 눌러볼게요. 마우스 여기 있어요 지금. 와, 광내공처럼 하면 돼. 광내공처럼. 다시 주막 가가지고 세팅 좀 해올게요. 부동 무게요. 힘 1당 10근. 네, 라바타랑 똑같아요. 일단은 그러면 그거 먼저 확인할게요 여러분. 다문으로 썼을 때 편리한지, 다문이 부동명왕을 썼을 때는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지 한번 확인할게요. 사냥터 가가지고 그 우태 잡으면서. 아, 이거 2층 퀘스트 뚫고 얘 다시 클릭하면 이게 있네요. 이거 좀 쉬운 걸로 아이템이었으면 무료 포탈로 쓸 텐데 까비. 다문천왕으로 상대 사냥할 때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라바타는 이게 두 번씩 써야 됐거든요. 라바타, 지금 라바타 쓴 거거든요. 그럼 다음번에 원래 여기다가 또 라바타를 쓰고 이렇게 했단 말이야 원래는. 근데 이제 저걸 안 해도 되는 거죠. 와, 편한데? 세 부대가 붙으면 더 좋겠죠. 세 부대는 파동을 1, 2, 3 세 번 쳤어야 되는데 한 번만 쳐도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또 좋아진 게 있네. 원래 여기다가 라바타를 쳤어, 이쪽에다가 이거 잡으려고. 그리고 여기다도 라바타 한 번 더 쳤거든요 이렇게. 왜냐면 이쪽에 지금 비희 있잖아요. 비희가 라바타를 쳐놓으면 더 빨리 죽여 이렇게. 지금 비희 딜이에요 이게. 근데 보통 라바타를 여기다 치고 여기다도 쳤단 말이야. 비희가 딜 더 들어가게끔. 근데 이제 한 번만 치면은 바로 여기가 비희가 라바타 파동이 들어간 딜이기 때문에 이것도 편해졌어요. Good. 아! 혹시 경험치가 궁금하시려나? 두 부대 연애 끝났으니까 두 부대 얼마나 주는지만 보고 바로 우태 잡을게요. 아, 편하긴 하다. 여기다가 이제 파동을 안 써도 되죠. 3은 두 부대 경험치 3490만. 다음은 저주술사. 어? 죽음의 비약 드랍하죠? 이쪽 안에 구지모 저주술사도 똑같아요. 다음은 우태. 우태 한번 잡아볼게요.
16만. 아, 16만 다네. 방금 보시면은 이 우태를 잡았을 때 라바타 사용했을 때는 14,000, 근데 5%가 올랐죠. 얘는 15%고 얘는 20%니까. 그래서 부동 쓰니까 16,000대로 다네요. 확실히. 근데 차이는 있어요, 여러분. 없는 건 아니에요. 가성비 대비 100 몇십억 투자해서 5%는 별로이긴 한데 여건이 돼가지고 어찌저찌 만들 수만 있다면 만들잖아요. 그럼 다문한테 좋아요. 예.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비싼데 지금 만들면 손해 아닌가요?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payback 할 때 본인이 여유가 되면은 만드는 게 좋고, 뭐 예를 들어서 라바타도 없고 대위적 명왕도 없고 야차도 없어. 그런데 무리해서 만드는 건 별로지만 상황이 되면은 payback 줄 때 만들면은 다문도 쓸만하다. 상대 사냥할 때도 편하고요. 보스 딜 잡을 때도 영향이 있습니다. 가성비는 별로일지 몰라도. 쿨타임 1, 2초 주나요? 아, 야, 5만 다는데? <gasps> 야,
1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1번, 0번, 1번, 2번, 5번, 1번, 5번, 1번, 4번,
와, 15초. 야, 15초 떴어, 지금.
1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0번, 1번, 0번, 5번, 1번, 5번, 4번,
5만. 와, 어우, 달라, 달라. 지금 일부분이긴 한데, 부동명왕 180 찍고, 버블 풀테 다 껴주고, 라시아 보호막 치고 이제 사냥을 하고 있는데, 태초의 도철 라바타 조합으로 귀탄까지 뜨면은 43,000대였어요. 아, 요거는 이제 기간제 풀다문이고요. 그래서 쿨타임은 진짜 빠르면 16초. 완전 서총총 소환하자마자 처음부터 끝까지 귀탄이 계속 터지면은 16초까지도 나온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아까 보니까 15초도 됨. 잘하면 14초까지도.
2번, 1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1번, 2번, 4번,
와, 14초. 맞죠? 빠르면 14초 컷? 부동명왕 없고 있고가 1초 줄었어요. 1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나도 일단 얘 한 마리만 잡고 나갈게요.
5번 1번 부대 5번 4번 1번 부대.
오케이. 나 있다.